칠색조.
시작.
드래곤의 물 공격이! 물 공격을 했다! 오, 일단 또 칠색조 붙잡기! 야! 또 떨어졌다! 오, 잠깐만, 야, 이거 못 버틸 것 같은데! 어? 또! 드래곤 물 공격! 장렬! 와, 잠깐만, 야, oh my god! 야, 잠깐만!
안 통해. 안 통해.
야, 잠깐만! 이거 안 통한다고 했는데! 이거 통하구나! 와, 안 돼! 웃기다, 변하다.
이렇게 가자. 던지게.
근데 너 수영을 잘하는 드래곤! 또 림동지기. 근데 투명해서 잘 보였다는 사실. <laughs> 또 칠색조! 또 던졌어? 또 던지려고 한다! 근데, oh my god! 뛰어내렸습니다! 지금 달려가는 드래곤. 근데 또 물 던지기! 야, 이거 물 던지기, 아까 전에 물 던지기. 칠색조한테 치명적이지. 다시 돌진하는 드래곤! 또 링 던지기! 투명 링 던지기! 그때 도망치는 드래곤! 그때 붙잡혔다! 야, 정말! 와! 야, 이거 못 버티지! 야, 이거 한 번 더! 칠색조! 야, 잠깐만, 칠색조 이거 반칙스? 와, 아니었다! 와, 또! 야, 이거 칠색조한테 치명적이지!
링 던지기.
물었다! 또 칼질! 오, 또 왔다! 오! 여기서 락카! 칠색조는 아까 전에 그 던질 것보다 그게 특징이야. 그래서 엄청난 파괴력을 가졌지. 한 번 더! 그렇지! 오, 근데 저거 일단! 왔어! 달라붙었다! 또 가는데, 오, 일단! 오, 달라붙었다! 그래서, 락카! 조주마 드래곤은, 드래곤은 잘 불어! 그래서 엄청난 아프지? 엄청난 파괴력을 가하지! 드래곤!
아니, 아직.
어.
칠색조가 다 시원했다.
야, 잠깐만. 또 던졌다. 근데 목을 자르고, 다시 내려쳤다. Oh my god. 으이씨. 아직은 치명적일 텐데. 바꿔. 이름하여 기는 손 때리기. 근데 안 통하겠다. 뭐, 매우 아픈 드래곤. Oh my god. Oh my god. 야, 잠깐만. 야, 근데 또 물 공격 장렬. 이건 뭐야? 이름하여 링물 카운터 펀치. 드래곤.
드래곤이다.
순간도의 차바꿔 드래곤이다. 딴따란 따란 따란 딴 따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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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